아니요, 천장이요? 이걸로, 나 이거, 이거에서, 어, 이걸로 그냥 다 컷할 건데? 히나타, 얘는 우이, 우이, 우이. 누가 먼저임? 어, 누가 먼저예요? 우이? 우이가 먼저? 아, 근데 솔직히 사 뽑으면 뜰 것 같아. 아니 근데 솔직히 사십 연차 안에 우이 뜰 것 같으니까 그냥 바로 보여줄게요 그냥. 아이, 됐어 됐어. 그냥, 그냥 뽑아 그냥. 어, 뭐 길게 말해서 뭐해요, 그쵸? 뭐 그냥 하면은, 아, 이십 연차. 자, 여기서 우이 뜨고, 그렇지! 그렇지! 자, 그리고 다음 이십 연차 안에 어, 히나타인지 뭔지 뽑으면 되겠죠? 정성스럽게 여수로 사인을 합시다.
奥様登場。
한 장, 한 장, 나쁘지 않아.
これからす私たち。
자, 떴냐? 와라! 와라!
今から何をすればいい？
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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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죠, 떴죠. 끝났죠, 끝났죠, 끝났죠. 벌써 개같이 바로 그냥 뽑아버렸죠. 바로 시청자들 바로 그냥 어안이 벙벙하죠, 그냥 지금.
やばいやばいやばい。
와, 두 장, 두 장, 끝났다, 끝났다. 여기서 종결, 종결.
もともと私の主は
어. 아, 이번엔 떴겠지. 진짜 양심, 양심 좀 제발. 그렇지! <laughs> 자, 오늘 가, 어, 뭔데? 왜,
若葉ひなたと申します。
니가 왜 여기서 떠?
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<laughs> 아니, 왜 옆집 애가 여기서 나와? 뭐지?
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 か？
아니, 근데, 어, 아무튼 이득.
私がすぐに駆けつけ。
괜찮아. 여기서 삼성 한 번 더 띄우면 돼요. 여기서 끝내면 돼. 아. 네. 일단 오늘, 오늘은 히나타 픽업 가챠를 해봤고요. 네. 아무튼 히나타 먹었으니까 우이는 나중에 별로 안 쓸 것 같으니까, 네. 우이는 넘어가도록 할게요. 농담이고 결제하고. 자, 도르마무 <laughs> 도르마무. 사십 연차 안에 삼성이 뜰 확률 하나는 뜨거든요. 확률상. 그쵸? 떴죠? 끝났죠? 자, 깔끔하게 여기서 마무리합시다. 어. 그냥 비틱하고 끝낼게요, 선생님들. 제가 청이석이 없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.
試練奥様登場。ゆりと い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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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
今から何をすればいい？
아이씨! 아니, <laughs>
教えて、先生。
아니, 청이석도 돌아오더니 얘 다시 돌아왔네. 아니, 에이미 픽업인가요? 나가. 아, 진짜, 이제 없어. 와.
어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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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 떴다. 진짜 이번에도 안 뜨는 건 말이 안 된다. 어, 진짜 연 먹고 나와! 나와! 첫 번째 좋아. 오히려 좋아. 첫 번째 바로 딱 떠주면 아! 예!
やばいやばいやばい。
이제 한 번 더, 한 번 더 띄우자. 아! 아! 아니 근데 삼성 왜 이렇게 잘 뜸? 진짜 이번에도 안 뜨는 건 진짜 말이 안 된다. 이번엔. 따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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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쿵 짝짝 쿵!
ゲヘナ学園救急医学部の部長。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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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섯 번째, 여섯 번째 됐어, 됐어.
ミレニアム学 園自警団任務の縁。
그래, 그래. 고생 끝에 낙이 온다. 여기서도 안 뜨면 억까야. 가볼까? 떴냐? 떴지?
何なのだ。
떴지? 아!
せっかくの休日だったのに。もう先生の呼び出しなど仕方ないのだ。
아, 참, 아, 어지러워.
奥様登場。
아, 아, 어지러워. 다시 간다. 아, 내일, 내일부터, 어, 내일부터 점심, 아침, 점심, 저녁은 콩나물이다, 내일부터.
そうですよ。営業用のセ リフです。
아, 아, 이번에 한 번만, 진짜 딱 한 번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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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. 어, 진짜, 이 삼성에서 진짜 콩나물이, 콩나물이냐, 라면이냐 달렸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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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私は一緒に立ち見。
제발, 제발, 제발.
あなたが先生か。
아! 아!
今日から私が一緒にいてあげ る。
진짜 나한테 왜 그래?
任務なら私に任せて。ああ、先生。
콩나물 먹기 싫어. 콩나물 먹기 싫다고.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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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푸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, 선생님. 와! 아니, 근데 삼성 왜 이렇게 잘 뜨냐? 안 돼, 이제 기대도 안 된다, 이제. 어, 진짜. 얘, 아니, 진짜 더 악질 아니야, 이거? 아니, 이게 말이 되냐, 이게? 아, 오케이, 가자. 아!
콩나물을 미리 갈아놓으면 콩나물이 숨이 죽고 딱딱해져 봅니다.
아씨, 영상 내려. 아이, 미친, 미친놈 아니야, 이거.
콩나물이 이제 다 식고.
진짜, 아이, 개악질이네, 진짜.
선생님, 우리 주스 오픈하고 음식은 비빈 쌤은 콩나물 안 먹고 벗어날 수 있어요.
<laughs> 떴냐? 와, 아, 진짜 이제 무서워. 진짜, 진짜 야랄하지 마. 진짜 야랄하지 마. 진짜. 아, 아, 진짜, 진짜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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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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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支援部外勤の先生。
うちの子たちをよろしくお願いいた。
아니, <laughs> 나 콩나물 먹기 싫다고. 아, 나 콩나물 먹기 싫다고. 천장을 안 치면은 천장을 안 쳤다고 말을 할 수 있잖아.
가사장 나도 이번 수영복에 사백 복 하고 다진 돼지고기 한 근 사서 끓는 물에 풀어 먹고 있다고.
<laughs> 아니, 선생님은 그래도, 예? 그 뭐야, 돼지고기 한 근이라도 사지. 나는 콩나물이라고. 콩나물 끓인 국 먹어야 될 판이라고 지금. 어, 괜찮아. 이미, 이미 끝났어, 이미. 이미, 이미 다 끝났어, 이미. 진짜. 이 게임은 똥이야, 이거는. 이거 게임 아니야. 삼성을 많이 얻긴 했네요. 아니, 우이를 못 얻었잖아, 우이를.
오, 이, 시, 팔.
어, 나는 사실, 어, 천장이지만 천장을 친 게 아니야. 왜냐하면은, 네, 우이를 뽑다가 히나타가 나왔으니까. 네, 잘난 면상 한번 봅시다. 트리니티. 아, 아노, 뭐, 스콧이 뭐라는 거야?
うわ、誰かと思ってびっくりしました。
그래도 콩나물에서 아리스로 강등한다는 게 어디예요? 힘내세요. 선생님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해봐요. 화이팅!
<laughs> 화이팅! 나가.
先生。